예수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그리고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 기록된 바 의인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는 꼭 예수를 믿어야 하는지 봅시다. 요한복음 10장 30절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니라. 요한복음 10장 30절에 예수님과 하나님은 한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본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고, 나와 아버지는, 예수님과 하나님은 하나라고 요한복음 10장 30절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십니다. 그래서 꼭 예수님만 믿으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본체라고 정확히 나와 있는 것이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전문용어로 성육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9절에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예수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하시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1장 3절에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셨는데 사도행전 7장 55절에 일곱 집사 중에 한 집사 스데반 집사가 하늘을 우러러 성령이 충만해서 하늘을 우러러 봤는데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 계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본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사도행전 7장 55절에 스데반 집사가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 계신 것을 봤습니다. 요한복음 17장 5절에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소서. 창세전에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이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성육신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지만은 예수 그분은 하나님의 본체시라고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은 말씀.